실시간.
这调味好吃。
아, 백두산 천지 가려다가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천지를 못 가고 장백폭포에 가려다가 지금 눈이 와서 폭포도 못 가고 지금 이제 내려가려고 지금 사람들이 대기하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요, 여러분. 네. 차가 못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수백 명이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정말 이게 전쟁이 따로 없습니다, 여러분. 아, 배동성의 파크골프 3타치기 우리 가족 여러분들 지금 중국 백두산에 와 있는데 오늘 5월 4일입니다.
오늘이 며칠이죠? 아, 두 분 들어오셨어요. 네.
오늘 라이브니까 5월 4일이죠.
5월 4일입니다, 여러분.
네. 아,
네. 두 분 어느 분이실까?
너무 춥습니다.
너무 궁금합니다. 네. <laughs> 지금 여기는 북극이 아닙니다, 여러분.
장난 아니에요.
중국입니다. 네. 터치, 화면 터치 두 번 하면은 좋아요가 눌러져요.
네. 네, 그래서 너무 혹시 더울까봐 네, 시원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라이브 한번 켜봤습니다. 네.
네. 서울은 지금 어떤지 모르겠고.
들어가는 기미가 좀 있나요? <laughs> 약간 움직이는데.
아, 그런 기미가 안 보입니다, 지금. 지금 눈이 여기가 천지인데 천지가 보이질 않아요.
네, 네. 왜 그러는 거야?
왜 이래?
일단 이 중국 분들은 뭐 새치기는 뭐 거의 생활화가 돼 있어갖고 지금 우리 줄 서 있는데 계속 좀 옆으로 나와 막 새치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네.
이 눈. 진짜. 아니, 금방 눈 왔다가, 금방 날이 갰다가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더니 바로 또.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했는데.
아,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차가 못 올라와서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다 눈사람이 돼 있죠, 지금. 우리 어머님도. <laughs> 우리 어머니 백두산 티켓을 드렸더니 오셨는데 지금 좀 있으면은 눈사람, 꼬마 눈사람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지금 여기가 대피 이제 셔틀버스 대기소인데 셔틀버스가 지금 눈 때문에 오질 못해서 지금 여기가 지금 장난 아닙니다.
그렇죠. 지금 이 많은 사람 태우려면은 몇십 대가 와야 되는데 지금 올라오질 못하니까.
네, 버스가 600대가 있으면 뭐합니까? 지금 눈 때문에 올라오질 못해서.
来，我看看我找人。尾航呢？又回来了。
와, 진짜 정말. <laughs> 아, 대단한 중국 분들.
우리 뭐고 없어요. 그냥 뛰어듭니다.
아, 정말 미쳐버리겠습니다, 진짜.
네. 네.
아, 아,
어쩔 수 없죠. 그러려니 해야 됩니다. 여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요. 네.
牌儿都就那家有一个。
버스가 안 와서 그래.
아,
지금은 서서히 이제 기다리다 지쳐서 가이드를 찾으면서 왜 녹는지에 대해서 <laughs> 얘기해 달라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춥고, 이제 손 시렵고.
버스가 안 와요. 버스가 안 와서 그래요.
아,
눈 때문에 버스가 못 올라온대요.
자, 추우면 서로서로 따뜻하게.
이제 서서히 이제 짜증이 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우, 저도 추워요. 지금 손이 지금.
네. 그래도 참아야죠.
제 손이, 저요?
어떡하겠습니까?
이 라이브 지금 켜고 있는 이 손이 지금, 손등이 지금.
아, 이제 꺼야죠, 꺼야죠, 꺼야죠.
<laughs>
꺼야죠. 우리 전진 씨가 라이브 해주세요. 제가 잡고 있을 테니까. 네. 자, 이제 바꿨습니다. 리포터 바꿨습니다. 전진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네. 네, 여기는 지금 중국 북파에 있는 장백산, 네, 장백산입니다. 백두산인데, 오늘 천지를 올라가야 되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저희가 지금 올라갈 수가 없다는 최후 통첩을 받고 지금 여기서 대기소에서 셔틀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네.
셔틀버스가 눈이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지금 올라올 수가 없어서 <laughs> 우리 가이드님 어떡하냐 이거.
자, 우리 가이드님 완전히 눈사람 됐어요.
<laughs> 네, 저희가 오늘 1호차부터 9호차까지 400여 명이 왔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인구, 패밀리들이 왔어요.
<laughs> 네.
그래서, 네.
근데 옆에 우리 김백년 우리 어머니 40년생이신데 혼자 오셨어요.
우리 어머니. 아, 진짜.
경기도 광주에서.
아, 우리 어머님 정말 대박이에요. 아까 계단 올라오는데 저는 중간에 내려가고 싶었거든요.
대박입니다, 여러분. 네.
어머니 끄떡없이 올라오셨습니다.
정말 저 UAC에, 네, 우리 저 파크 골프 갈 때도 오셔서 뭐 수십 홀, 수십 홀 돌고서 까딱 없었는데 우리 전진 씨 힘들어갖고 <laughs> 다리 아프다고 <laughs> 팔 아프다고.
네. 아, 저보다 더 날아다니셨어요. 네. 어머님이 파크 골프의 힘이라고.
네.
네.
정말 여러분 파크 골프 치시면 이렇게 40년생이시면 지금 올해 이야 85 지금 와 대박.
그러니까요.
그런데도 이렇게 혼자서 여행 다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건강하셔요, 어머니.
<laughs>
네, 우리 3타치기 화이팅 해주세요. 3타치기 화이팅. 네.
엄마 3타치기 화이팅. 배동성의 3타치기 화이팅.
자, 둘. 네.
화이팅.
그리고 여러분 덕분에 10,000명이 넘었어요.
아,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10,000명 축하드립니다.
네.
어제, 네네. 올라오는 그 배 안에서 10,000명이 넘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구독자분이. 네. 진짜 축하드리고, 네, 저희는 또 생생하게 다음 영상도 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배동성 파크골프 3타치기 화이팅! 여기서 끊을게요. 어디 끊어야 돼? <laughs> 난 몰라.
<laughs> 어떻게 끊어야 돼? <laughs>